터치스크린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해당 터치스크린에 라이브러리를 설치합니다. 기본 테스트 코드를 열고 본인의 모듈에 맞게 핀번호를 수정합니다. 코드를 업로드하고 시리얼 모니터를 켠 후 화면을 펜으로 터치하면 값이 출력이 됩니다. 이후에 터치스크린을 세팅하기 위하여 터치스크린의 X축 최소값과 최대값, Y축 최소값과 최대값을 기록해 둡니다. 여기서는 X축의 값은 330에서 3900, Y축의 값은 210에서 3800까지의 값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